제주에서도 혼자 루프탑 수영장, 혼자 테마파크, 혼자 국밥, 혼자 커피, 혼자서도 잘 놀고 잘 먹는 제주여행 떠나볼까요? 고! 안녕하세요, 하는사람 이알입니다. 오늘은 제주도로 떠납니다. 촬영 알바가 생겨서 일 겸 여행 겸 다녀올 거예요. 새벽 비행기는 너무 힘들어서 웬만하면 타고 싶진 않지만 항공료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오늘도 여섯 시 삼십 분 비행기를 탈 겁니다. 떠오르는 해를 바라보며 제주도로 출발! 비행기에서 기절하듯 잠들고 드디어 제주공항 도착! 첫째 날 숙소는 제주 신화월드 신화관인데요. 신화월드 가는 버스가 삼십 분이나 있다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급하게 일정을 바꿨습니다. 일단 캐리어가 있으면 뚜벅이로 다니기 번거로우니까 공항 내 수화물 보관소에 짐을 맡겨두었어요. 아침 식사부터 합시다. 첫 번째 목적지는 미풍해장국. 은희네 모이세와 함께 제주 삼 대 해장국집으로 유명하죠. 다른 두 곳들에 비해 맛이 상당히 터프한 편이에요. 특히 양념장이 고추 탄맛으로 느껴지는 진하고 묵직하고 매운맛이라서 해장보다는 술을 부르는 맛입니다. 제가 해장국 초보자일 때 여기가 좀 너무 아저씨 입맛 같다고 생각했는데 국밥 덕후로 성장하고 보니까 엄청 맛있더라고요. 양념장은 따로 달라고 요청드렸어요. 상당히 매운 편이어서 맵찔이 분들은 꼭 따로 주문하세요. 양념장이 들어가지 않은 맑은 국은 되게 깔끔해서 아이들도 먹기 좋은 맛입니다. 깔끔하고 깊은 맛이 무척 좋았고요. 본래 맛을 즐긴 다음 양념장 살살살 풀어서 먹기. 조금씩 풀어서 본인의 매운맛에 맞추시는 걸 추천드려요. 진짜 맵거든요. 콩나물과 선지가 들어가서 개운하고 깊은 맛이 나고요. 고춧가루 베이스의 양념장은 기침이 날 정도로 무척이나 강렬합니다. 어느 정도 국밥을 즐겨봤다, 사랑한다 하시는 분들은 만족하실 거예요. 앞서 말했던 것처럼 분위기나 맛이나 젊은 층에게는 맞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 근처는 도보로 여기저기 다니면서 여행하기 참 좋아요. 미풍해장국을 시작으로 스타즈 호텔에 자리한 텐저린 맨션, 카페 등등을 호텔 가기 전 반나절 동안 여행해보려고 해요. 비행기 타기 전 시간 좀 남으시는 분들도 이 코스 추천드릴게요. 문 여는 시간 기다리면서 잠시 관덕정에 앉았다 갈게요. 앉아서 지도 어플을 두리번 두리번 하는데 동문시장이 도보 십 분이더라고요. 뭐 앉아서 기다릴 바에는 동문시장이나 한 바퀴 둘러보자 싶어서 일단 나섰어요. 어차피 내일 밤에도 올 거긴 하지만 뭐 살지 미리 둘러보려고요. 확실히 낮에 동문시장은 여유롭고 좋네요. 망고가 맛있는 철이래요. 내일 밤 알바가 끝난 다음 살짝 둘러서 서울로 사가야겠습니다. 다시 돌아가 스타즈 호텔에 자리한 텐저린 맨션에 가볼게요. 텐저린 맨션은 호텔 일, 이 층에 위치한 복합문화 공간인데요. 일 층엔 컬처 스테이션이라고 하는 편집샵이 자리합니다. 디자이너 브랜드, 수입 브랜드, 빈티지 제품 등 독특한 것들이 많아서 보기만 해도 되게 재밌고 행복해지는 공간이에요.
이 층엔 카페 성지와 립브레드가 자리합니다. 저는 식사를 하고 와서 빵은 먹지 않고 커피만 마셨어요. 카페 성지는 예쁜 제주 카페로도 유명한데요. 이 층의 넓은 창으로 건너편 제주 목건화와 관덕정이 보여서 참 예뻐요. 해장 후엔 커피가 질리니까 한 잔 시켜봅시다. 시그니처가 뭐냐고 여쭤봤더니 드립커피가 메인이라고 대답해 주셨어요. 저는 산미가 조금 강한 콜롬비아 베리를 주문했습니다. 식전차로 국화차를 가져다 주시는 것도 되게 특이했어요. 제가 마신 콜롬비아 베리는 살구 체리의 산미와 마시고 난 다음에 복숭아의 단맛이 입에 감도는 커피였는데요. 해장국 후에 마시기에는 너무나 완벽한 풍미였습니다. 그러나 산미 싫어하시는 분들은 꼭 다른 거 주문하세요. 아찔할 정도로 산미가 강한 커피였어요. 그렇지만 제 입맛에는 아주 아주 맛있었습니다. 도보 오 분 거리에 디앤디파트먼트 제주 스토어에 가볼게요. 이곳은 유행이 아닌 전통에 집중해 전통적 방법으로 오랫동안 만들어지고 사용되어 온 상품을 소개하는 곳이에요. 제주 여러 지역에서 만든 상품이나 재활용 제품들이 있습니다. 물론 놀라운 매력과 기술을 가진 독특한 제품들도 많고요. 한 바퀴 쭉 둘러보며 구경하기 좋았어요. 바로 옆에 아라리오 뮤지엄도 유명해요. 저는 시간이 좀 애매해서 다녀오진 않았지만 한 코스로 묶으시면 좋습니다. 여기 외관에 저 뒤 포토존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많은 분들이 사진 찍고 계시긴 했는데 막 엄청 예쁘진 않았어요. 그래서 탑동 해안로를 따라서 용연계곡 둘러보고 공항으로 가려고요. 딱히 자연에 관심 없으신 분들은 여기서 그냥 돌아서시면 됩니다. 저는 시간이 애매하게 삼십 분 정도 남아서 둘러둘러 가려고 해요. 그런데 그늘이 일도 없어서 몹시 덥고 힘들긴 했습니다. 아주 잠깐만 걸으면 용연계곡 도착. 여기 기암계곡과 바다가 이어진 명승지인데요. 물빛도 정말 곱고 예뻐서 제가 좋아하는 제주 자연 중 한 곳이에요. 그러나 공사기간 방문 전문 유튜버답게 또 공사기간에 온지라 계곡 주변의 산책로를 걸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용연계곡 오는 날은 꼭 그렇게 흐려서 본래 물빛을 못 보더라고요. 공사 끝나면 다시 올게요. 하다 보관소에서 캐리어 찾았고요. 백오십 분 버스 타고 신화월드 갈 거예요. 사실 어제 거의 잠을 못 잤어요. 저는 걱정쟁이쟁이인데 새벽 비행기 놓칠까봐 조마조마하느라 잠을 거의 설쳤습니다. 버스에서 기절하듯 잠들었는데 급행이라 사십 분도 안 걸리더라고요. 아니 근데 신화월드라고 해서 내렸는데 정류장에 아무것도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건너편부터 이렇게 신화월드 시작이더라고요. 신화월드는 엄청나게 크고 볼거리, 놀거리, 즐길거리가 많은 곳이라서 이곳 영상은 별도의 호캉스 영상으로 따로 만들어 볼게요. 오늘은 브이로그 영상이니 제가 논 것만 짧게 짧게 편집해 보겠습니다.
걷고 걸어 드디어 제주 신화월드 신화관에 도착. 제주도에 오게 된 이유는 알바 때문이기도 하지만 유효기간 임박한 신화월드 숙박권이 아까워서였어요. 알바 비용으로 항공권 가격을 퉁치고 궁금했던 신화월드를 한번 노려보려고요. 제가 묵은 곳은 슈페리어 킹 객실이고 가장 기본 타입입니다. 킹 사이즈의 베드가 놓여있고 양쪽에 협탁. 건너편에는 워킹 데스크 같기도 하고 화장대 같기도 한 공간이 끝이에요. 객실 규모 자체는 좀 작아요. 이 인이 머무는 객실이지만 의자가 두 개도 없습니다. 뭔가를 포장해서 먹기엔 침대에서 둘러앉아야 하나 고민이 되는 좀 그런 공간이에요. 뭐 객실 안에서 머무는 시간보다 외부에서 노는 시간이 많은 리조트라서 그런가 보다 싶은 거긴 한데, 네, 뭐 그렇습니다. 그래도 지어진 지 얼마 되지 않은 곳이라서 상당히 깨끗하고 깔끔한 건 있어요. 콘센트나 컨트롤러 등등도 모두 새거. 화장실도 되게 작아요. 욕조 없이 샤워 부스만 있는 형태고요. 수압이나 온도는 괜찮긴 했는데 샤워기가 자꾸 이상한 소리를 질러서 샤워할 때마다 놀라긴 했습니다. 어메니티나 제공되는 일회용품 퀄리티는 그리 좋진 않았어요. 제주 호텔에서 몇 안 되는 칫솔이 제공되는 곳이라 좋긴 했는데 딱 일회용 품질인지라 저는 그냥 가져간 칫솔을 사용했습니다. 샴푸나 컨디셔너, 샤워젤도 좀 건조한 편이라서 수영장 자주 이용하는 호텔인 만큼 리치한 제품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체크인 하자마자 수영장 가려고 했는데 수영장이 일 일 일 회만 이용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배 좀 채우고 들어가 볼게요. 신화월드는 신한카드 탑스클럽이면 직영 식영업장 이십 퍼센트 할인이 되거든요. 제가 탑스클럽을 유지하고 있나 확인하러 앱에 들어갔더니 던킨 무료 쿠폰이 있어서 그거 바꿔 먹으러 갑니다. 토레타와 던킨을 냠냠 먹고 체력을 조금 채워봤어요. 아니, 일 일 일 회만 수영장이 가능하니까 들어갈 시간이 엄청 고민되더라고요. 어차피 혼자 노는 거라 한 시간 이상은 못 놀 테니까 좀 늦게 가자 싶어서 한숨 조금 자고 다섯 시쯤 수영장으로 향했습니다. 신화월드 신화관 수영장은 루프탑인 스카이풀과 제주 최대 규모의 워터파크인 신화 워터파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야외와 실내가 더해진 신화 워터파크는 신화관 숙박객이라면 무료로 이용 가능해요. 그러나 이곳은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서 따로 소개는 못 드릴 것 같습니다. 홈페이지 사진이 정확하니까 네, 그걸 보세요. 그리고 영유아 어린이들의 천국이니까 어차피 성인분들은 안 가셔도 됩니다. 그리하여 저는 스카이풀 구석탱이로 쫓기듯 올라왔고요. 스카이풀은 온수풀이라 뜨뜻하게 수영하기 참 좋더라고요. 오후 여섯 시만 닿는 워터파크 view를 내려다보며 둥둥 떠있다 왔습니다. 영상으로는 좀 여유로워 보이지만 실제로는 일도 여유롭지 않습니다. 오후 여덟 시 이후부터는 no kids zone이니까 성인분들은 그냥 여덟 시 이후로 가세요.
사람에 치이고 치였지만 몹시도 행복했던 수영타임을 끝내고 저녁 먹기. 신화월드는 이렇게 푸드코트가 잘 되어 있어서 룸서비스를 시키지 않아도 꽤 괜찮은 가격으로 여러 끼니를 먹기 좋아요. 저는 햄버거가 땡겨서 자니로켓이라는 곳에서 로켓 싱글을 주문했습니다. 버거와 감자튀김 반 사이즈가 제공되는 구성이에요. 편의점에서 사온 맥주와 함께 저녁 먹기. 먹을 곳이 따로 없어가지고 의자를 가져와 협탁 위에 차렸습니다. 막 엄청 뛰어나다 할 정도의 맛은 아니고 그냥 정석적인 수제 버거 딱 그 맛이에요. 버거는 고냥고냥 했는데 두툼한 감자튀김이 진짜 맛있었어요. 리조트 아니고 수영이니까 그럭저럭 맛있게 먹기는 네, 좋았습니다. 이렇게 저의 제주 첫째 날을 마무리했고요. 다음날 또 자다가 종아리에 쥐나서 깼습니다. 일단 다리 좀 풀면서 아침을 시작해볼게요. 오늘도 구름구름 가득가득이네요. 비를 부르는 여행자입니다. 스카이풀은 오전 아홉 시에 문을 열어요. 숙박객은 일 회, 일 회 수영장 입장이 가능하고 체크아웃 전까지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고로 저는 지금이 아니면 수영장을 못 가니까 문 열자마자 갔어요. 어제와는 다른 이 한적한 모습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열 시 이후부터 손님들이 급속도로 많아졌는데요. 여유롭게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모닝 수영 추천드릴게요. 아이 동반 아니라면 그냥 저녁 여덟 시부터 닫는 시간이 열 시까지가 제일 나을 것 같기는 해요.
지금 열한 시 반 정도 체크아웃 할게요.
그러고 보니 아직 아침 식사를 안 했죠. 신화월드 내에 무료 스타벅스도 있습니다. 제주 한정 메뉴로 브런치를 먹어볼게요. 제주 한정 메뉴 중 유일한 커피 메뉴인 비자림 콜드브루 그리고 흑돼지 아보카도 샌드위치를 주문했습니다. 이렇게 두 음식에 만 사천 원이에요. 가격이 둘 다 높긴 하지만 맛있긴 겁나 맛있었어요. 특히 비자림 콜드브루는 깔끔한 콜드브루랑 녹차가 너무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샌드위치도 너무 비싸긴 했지만 주문하자마자 데워주셔가지고 뜨끈하고 쫄깃하고 담백해서 너무 맛있었습니다. 아직도 신화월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숙박객에게 신화 테마파크 빅쓰리 이용권을 주시는데요. 잠깐 둘러봐야지 생각했는데 라바 지옥에 빠져서 겁나 돌았어요. 테마파크 후기도 다음 영상인 신화월드 영상에 담아볼게요. 아, 참고로 신화 테마파크 필수템은 스벅 아이스 음료입니다. 너무 더워서 거의 대부분의 성인들은 스벅을 들고 다닙니다. 여러분도 가시게 되면 꼭 테이크아웃해서 다니세요. 더워 죽어요. 마지막으로 스벅컵 환불하고 갈게요.
드디어 떠난다 싶었는데 버스 이십육 분 기다리래요. 백오십일 번 버스 배차는 십오에서 삼십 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신화관에서 정류장까지 도보 이십 분 넘게 걸려서 뭐 맞춰올 수가 없었습니다. 버스 타고 다음 호텔로 이동! 사실 테마파크를 삼십 분이면 충분할 거라 생각해서 알바전 일정으로 도두봉 일대 맛집과 카페 전망대 방문을 계획했었는데 라바 지옥에 빠져서 두 시 반까지 놀고 버스를 삼십 분이나 기다려서 도심 도착하니까 오후 네 시더라고요. 역시 인생은 계획대로 되질 않네요. 일단 호텔에 짐부터 맡겨볼까요? 이틀차 예약한 호텔은 신신호텔입니다. 공항까지 버스 두 정류장이고 일 박에 삼만 원대인 엄청난 곳이에요. 저는 내일 아침 일곱 시에 호텔을 나서야 하기 때문에 진짜 딱 잠만 잘 수 있는 곳을 찾다가 게스트하우스보다 가성비 좋은 호텔을 찾고야 말았습니다. 그런데 저렴한 만큼 서비스와 룸 컨디션을 보여주긴 해요. 저는 뚜벅이어서 상관없지만 호텔 주차장에 길 건너 오 분 정도 거리라 차 가지고 이동하시는 분들은 좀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공항 근처 저렴한 숙박비, 뚜벅이 여행을 고려했을 때는 최고였어요. 일 박 삼만 원이니까 큰 기대 없이 묵으시면 만족할 수 있습니다. 아, 제주에 온 목적인 알바를 잘 끝냈습니다. 이제 도비는 자유예요. 아직까지 도두봉의 미련을 버리지 못했으나 벌써 해가 지는 걸 보니 도두봉까지 가기도 전에 밤이 오겠다 싶어서 그냥 동문시장이나 갈게요. 와, 근데 금요일 밤 동문시장은 무슨 락 페스티벌이라도 열렸나요? 발 디딜 틈 없이 사람이 너무 많아서 좀 놀랐습니다. 그리고 동문시장 야시장은 불쇼를 안 하면 입점이 안 되는 걸까요? 한 집 걸로 불쇼가 펼쳐지고 있더라고요. 야시장을 식겁해서 포기하고 계획했던 과일만 사들고 다시 호텔로 종종 왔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노을이 참 예뻤어요. 버스 창문 열어놓고 바닷바람 맞으면서 노을 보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소소한 행복이 이런 거구나 싶었던 밤이었습니다. 시장에서 사온 과일은 요겁니다. 카라향 한 망, 미니 애플망고 한 팩, 애플망고 큰 거 두 개랑 살벌한 과일값이었으나 천국의 맛이긴 하더라고요. 제주의 마지막 밤은 역시나 무도를 보며 마무리. 저는 내일 여덟 시 비행기를 탈 거고 내리자마자 공방에 출근하러 갑니다. 가기 싫어요. 서울 가기 싫어요. 그러나 아침은 찾아오고 전 새벽 일곱 시에 체크아웃하고 빵 사러 갑니다. 신신호텔 건너편에 어머니 빵집을 갔어요. 여긴 천구백팔십오 년에 생긴 곳인데요. 정주 빵제순례로 꼽힐 만큼 유명한 곳이에요. 치즈 대파빵, 마늘 바게트, 바질 베이글이 베스트 메뉴입니다. 일곱 시에 갔더니 바질 베이글은 아직 나오지 않아서 치즈 대파빵만 주문했는데 크림치즈와 대파가 아주 듬뿍듬뿍 들어가서 진짜 맛있긴 했어요. 신신호텔의 유일한 장점인 공항과의 접근성을 자랑하며 공항 도착을 했는데 오전 열 시에 마음센터 벌써 품절이라고 쇼.
아쉽지만 빈손으로 서울 갑니다. 저도 돈 벌러 가요. 이박 삼 일 아닌 이박 이일 제주 여행 영상은 여기까지. 뭔가 바쁘고 정신없었지만 이것은 다음 제주 여행을 위한 빌드업이란 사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그때까지 열심히 여행 경비 벌어볼게요. 안녕!